조원봉의 라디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사일 오후 세 시 삼십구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. 예, 수험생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예, 민법 기본서 뭐 네 번 읽었다, 다섯 번 읽었다 이러고 있는데 기본서 네 번, 다섯 번 읽어봤자 그 사람들 조문 거의 모릅니다. 예, 어떤 합격자들은 그 조문을 별도로 읽을 필요 없고 기본서 읽다 보면 자동적으로 알게 된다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데, 예, 제가 봤을 때는 기본서 그거 도대체 몇 번을 읽어가지고 조문이 자동적으로 익혀지는 거야? 기본서 열 번 읽어도 조문 모르는 사람은 허다합니다. 조문은 의식적으로 내가 법전을 열어놓고 보지 않으면, 예, 지금 제가 하는 방식대로 조문만 읽는다 이런 방식을 사용하지 않으면, 예, 기본서의 그 수많은 내용, 예, 이천 페이지, 천칠백 페이지 거기에 있는 잡다한 내용들이 먼저 머리를 장악해버리기 때문에 민법 조문이 들어갈 자리 공간을 다 뺏어 먹는다. 저는 그렇게 봅니다. 자, 제가 건축공사의 비유를 많이 했죠. 아니, 집을 지을 때 기둥뿌리를 박을 자리에 거기 막 벽돌 갖다 다 쌓아버리고 이러면은 기둥을 어디다 박을 거야. 텐트를 치든 집을 짓든 간에 일단 벽돌 들어오지 말고 기둥부터 땅땅 위치에 박아놓고 그 다음에 뭐 벽돌 쌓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, 아니 지금 기둥도 안 박았는데 벽돌부터 갖다가 막 들이밀어 버리니까 나중에 기둥 박으려고 그러니까 기둥 박을 자리가 없어. 벽돌을 그거 다 쌓아놨어. 딱 그런 꼴입니다. 예, 뼈대를 세우고 기둥을 먼저, 어, 세워서 뼈대를 잡아야 되는데 그게 민법 조문입니다. 그 조문공사부터 해야 되는데 <laughs> 이거 뭐 기본서 읽어보니까 막 뭐 기출 판례도 나오고 뭐 별 희한한 것들이 다 나와. 그 잡동사니 보는데 정신 팔려가지고 조문 박을 자리에 전부 잡동사니 갖다 머리에 다 박아놔가지고 조문 들어갈, 조문이 들어설 자리가 없다 이거요. 제가 지금 구체적으로 누구누구 다 지적 안 하겠습니다. 자, 이 년씩 흘렀다, 삼 년씩 흘렀다. 아, 기본서 네 번 읽었습니다. 개뿔. 조문 알아요? <laughs> 조문 몰라. 기억 안 나, 하나도. 고등민법 옛날에 세 번 들었다. 그 이 년 전이잖아요. 그 조문을 땅땅 제자리에 굳혀야 되는데 그거 기본서 읽다 보니까 그거 다 날라가고 다시 또 조문을 몰라. 예, 그런 꼴이 납니다. 아, 그렇기 때문에 조문 들어설 자리에는 그니까 미리 두뇌에다가 조문부터 땅땅땅 박아서 굳혀놓고 그 다음에 그 가운데를 벽돌을 쌓고 살을 붙여야 되는 겁니다. 예, 그렇게 해야 가장, 음, 효율적이고, 지금 추방 환자님이 예, 기둥뿌리부터 박았죠. 옛날에 그 뭐 기본서 네댓 번 읽었다 그거 다 밀어내고 벽돌 치워라 빨리. 벽돌 치워버리고 덮어버리고 기둥뿌리를 지금 네 번 다섯 번 예, 강하게 때려박고 있습니다. 재확인하면서 계속 기둥뿌리 박습니다. 그리고 이제 벽돌을 조금씩 쌓기 시작하니까 이게 체계가 잡히고 예, 이해가 빨라지기 시작하는 겁니다. 이제 질서가 잡혀가는 겁니다. 자, 여기까지 합니다. 감사합니다.